안녕하세요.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이십오 시 부동산 권리분석사, 부동산 자산관리사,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. 아, 제가 봤을 때 정말 빨리 팔릴 만한 매물이 안 팔리고 있을 때는 좀 안타깝죠. 아무래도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이제 부동산 가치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금액 대비 기준을 가지고 검토를 했을 때 정말 괜찮은 매물인데도 <laughs> 불구하고 안 나갈 경우에는 어, 재작업을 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구좌읍 상도리라는 곳인데요. 이쪽은 행정구역상 상도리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세화리에 가까운 곳이에요. 바다까지 걸어서 뭐 십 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곳이고, 해녀 박물관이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오늘 이 차선 도로에 잘 접해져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요 매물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고요. 거의 연면적이 오십 평 가까이 됩니다. 그리고 땅 위치가 이렇게 삼거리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가시성이라든지 괜찮은 아이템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일 층에 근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잘 활용을 하시면 직접 운영을 하시면서 거주하시면서 운영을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주택으로 되어 있는 두 개가 있어요. 그게 따로따로 이제 출입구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을 하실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거주하시면서 운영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뭐 펜션으로 두 개 다 돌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예전 영상에는 운영을 하면서 손님이 계시거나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내부 모습을 못 담아 드렸는데, 오늘 제가 간략하게나마 음, 내부 모습들을 전부 다 담아 드릴 테니까 내부 영상 한번 보시고 최종적으로 판단을 하시고요. 저는 요 매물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은퇴 이주하시는 분들이 거주하시면서 한쪽은 농어촌 민박으로 운영을 하시고, 그리고 다른 근생 쪽은 직접 아이템이 있으시면 소일거리라도 운영을 하시면서 수익을 좀 내는 구조, 아니면은 임대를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임대가 제 생각에는 못해도 연세가 한 천이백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천이백이면 이제 월세로 따졌을 때 백만 원 정도 꼴인데요. 아무래도 이제 뭐 오수관이 다 연결되어 있는 자연 취락지구 안에 용도 지역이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모든 업종이 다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프리미엄 수제버거라든지 일식 관련한 일식 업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맞을 수 있는 그런 일 층 근생 상가의 구조를 띠고 있어요. 어, 보시면은 앞쪽에 데크도 잘 돼 있어서 사실 아이템만 좋고 어떤 brand name만 있다고 하면 분명히 영업 활동은 상당히 잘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. 무엇보다 거주하시면서 이제 하기 좋다라는 얘기가 세화리 다운타운이죠. 거기까지 걸어서 뭐 얼마 안 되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주거지로도 사-, 사실 손색이 없거든요. 이쪽에 앞에 보시면 어, 공원처럼 정자도 있고 그다음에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도 있는 곳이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 제주 생활 하시면서 좀 여유롭게 생활하실 분들한테 상당히 괜찮을 만한 그런 매물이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. 예전에 못 담아드렸던 내부 영상 한번 참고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금액과 건물 연면적, 대지 면적 뭐 이런 것들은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김 소장한테 문의를 주시고요. 어, 사실 삼억대에서 이 정도 상가주택은 제주도에서 사실 찾기는 쉽지는 않으세요, 여러분들. 왜냐면 뭐 요새 뭐 주택만 해도 삼억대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다 그러면 어떤 수익이 전혀 없는 주택만 해도 그렇게 나오는데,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은 참 다각적으로 거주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상가주택, 그것도 삼억 중반대의 상가주택이기 때문에 제가 좀 다시 한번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. 어, 요 매물은 내부를 보시면은 그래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내부 안에서 어, 그렇게 크게 손댈 데가 없거든요. 물론 이제 일 층에 근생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꾸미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감안을 하시면서 고려를 해 보시고요. 한번 오늘 영상 보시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과감하게 한번 결정을 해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늘도 저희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영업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잡다한 물건이 있는데요. 요거 치우고 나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벽면이라든지 이런 상태들이 나쁘진 않습니다. 조금 어두운 톤이라서 그런데 베이지색이나 흰색 페인트 안에 내부만 해도 좀 넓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. 이쪽에 이제 화장실하고 다 있고요. 이쪽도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 공간이 있고, 이거 맨날 지금 손님을 받고 계시는 거예요?
띄엄띄엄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 뭐 비수기라서 잘 안 받긴 해요.
그럼, 그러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아까 거기 거주하시면서 이쪽은 농어촌 민박으로 어, 활용을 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천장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. 보시면 높죠. 화장실 이쪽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.